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치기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올뉴 카니발 9인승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7년 2월에 등록된 17년 형식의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31,000km를 자랑하는 매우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9인승 디젤 차량입니다. 노블레스 등급의 9인승 디젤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짧은 키로수에 또 1인 신조 차량이에요. 그만큼 관리가 엄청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외판 보시면은 뭐 자잘한 기스라던가 아니면 문콕 같은 것도 아예 없고요. 휠 기스도 뭐 심하게 난 게 없어요. 그냥 살짝 기스는 나 있는데 휠 상태도 엄청 양호하고요. 당연히 키로수도 짧은 만큼 타이어 상태도 되게 매우 좋습니다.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매장에 차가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차를 두고 찍을 만한 공간이 없어요. 이 차량 말고도 지금 많은 차량 보유하고 있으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요. 19인치 크롬휠이 들어가요. 휠 상태 매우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게 노블레스 등급이다 보니까 auto sliding door가 들어가요. 열면은 당기면은 저절로 열리고, 또 당기면은 저절로 닫히고 뭐 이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뒷자리 보시면 이게 전동 트렁크 들어가고요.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아니고 제가 봤을 때 검정이랑 회색 시트, 그레이 시트 궁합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냥 노블레스 등급에 따로 옵션이 추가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썬루프라던가 그런 것도 없고, 위에 보시면은 roof rack 들어가 있고요. 9인승 차량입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블레스 등급이라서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사이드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 운전석 front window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220V 버튼 들어가 있고요.
시동을 건 모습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무사고 차량인데 여기 성능지 보시면은 오른쪽 휀다 그리고 오른쪽 문짝이 교환된 차량이에요. 보이시죠? 키로수는 31,139km를 탔고요. 네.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은 옵션이 추가가 안 돼 있어서 그런지 smart cruise control이 안 들어가 있어요. 일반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있고요. 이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설정 버튼 누르시면요, 홈 프로젝션 들어가면 뭐 안드로이드 오토, 뭐 미러링크, 애플 카플레이 이게 다 지원이 가능하고요. 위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2채널도 다 장착이 돼 있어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공조기 모습 보이시고요. 노블레스 등급이니까 당연히 뭐 통풍이랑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키도 두 개예요. 키 보시면 이 버튼 누르시면 왼쪽, 오른쪽 auto sliding door 문 열고 닫고 할 수 있고요. 뒷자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모습인데요. 뒷자리 보시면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220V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잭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auto sliding door니까 문을 이 버튼으로 문을 열고 닫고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뒷자리 이렇게 공조기 모습, 뒷자리 이렇게 에어컨 조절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walk-in device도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7년 2월에 등록이 돼 있어서 AS 기간도 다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차를 가져가셔가지고 뭔가 문제가 있으면 오토큐에서 다 무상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커튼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앞자리에서 이렇게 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고요. 트렁크도 마찬가지예요. 버튼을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은 뒤에가 이렇게 열리고요. 다시 또 꾹 눌러주시면 닫히고요.
알짜배기 옵션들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딱 필요한 옵션들만 들어가 있는 9인승 노블레스 카니발이고요. 올뉴 카니발입니다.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1열 운전석 쪽이랑 이제 이쪽 이제 2열, 뒤에 보시면은 3열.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시거나 아니면은 가격이나 그런 게 궁금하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가능하고요. 정말 이제 외판이나 아니면은 뭐 보시면은 크게 뭐 손볼 게 없어요. 그냥 가져가셔서 타시기만 하면 되고, 요즘에 제가 이제 일이 좀 많이 바쁘다 보니까 영상 같은 걸 찍을 때 아는 동생을 불러가지고 이렇게 짬짬이 시간 내서 찍어야 돼요. 그러면은 많이 좀 허접하게 보이거나 아니면은 제가 이제 말을 좀 놓쳐가지고 얘기를 못 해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정말 죄송하고요. 저도 이제 열심히 영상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쁘게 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버튼 꼭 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